안녕하세요, 최디슨티비입니다. 오늘은 한번 진우 퍼플 데몬, 진우 데몬 퍼플을 그려볼 건데, 데몬인 진우를 보라색 버전으로 그리는 겁니다. 네, 보라색 버전이 그 옷이 보라색 무늬가 있어서 보라색 퍼플이라고 하는 건데, 예, 흑백이에요. 샤프로 그릴 겁니다. 그러면 장소 이동 좀 할게요. 네, 장소 이동했습니다. 잘은 안 느껴지시겠지만 먼저 끝에다가 모자를 하나 그려줍니다. 좀 비스듬히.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 선도 그려주고 여기에 맞춰서 갓을 그려준 다음에 혹시 위에가 조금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바꾸겠습니다. 가슴 다 그렸고 밑에다가 얼굴, 비스듬한 얼굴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밑에다 목도 그려주고 목 받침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다음에 여기 끝은 조금 올라와 있고 조금 내려가고 조금 네모난 데에서 딱 밑으로 내려주고 여기다가 발끝을 그려준 다음에 다시 위로 쭉 뻗어줍니다.
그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이쯤에서 밑으로 반대 방향으로 꺾어줍니다. 꺾으면 밑에 비스듬히 예각으로 만들어주고 둔각으로 꺾어줍니다. 그다음에 여기를 꺾어주고 다시 끝으로 여기를 좀 모아줍니다. 하지만 끝은 조금 희미하게 해줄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그래서 거의 한 직각으로 모자 갓을 조금 벗어난 다음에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때 예각으로 꺾어주고 둔각으로 다시 한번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직각으로 꺾어주고 이쯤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쭉 직선을 조금 내려요. 끝까지 내려주세요. 저 이제 뭐 그리는지 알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조금 이 망토 부분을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걸 그려주고 여기다가는 다리 그려주고 이 망토 끝에서 조금 스며듭니다. 다리가. 방금 그린 쪽이 다리인데 얘도 딱 이어서 끝까지 그려줍니다. 밑에는 이렇게 신발도 그려주고 그다음에 여기는 신발끈만 그려줍니다.
그리고 뒤에 망토가 이어지게 한 요쯤에서 이렇게 망토로 꺾어줍니다. 이각으로 꺾은 다음에 둔각으로 꺾어서 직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쯤에는 노리개를 두 개 그려주고, 두 개는 거의 겹쳐 있어서 이렇게 그린 다음에 밑에다가 조금만 더 선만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리고 여기쯤에다가 사슬을 이렇게 이어주고 사슬 모양을 그립니다. 사슬이 되었다면 여기 뭐 이렇게 멋내기용 조임줄을 그려줍니다. 조임줄은 따로 있고 이건 그냥 멋내기용이에요. 여기에 패턴대로 그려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큰 거 하나. 이런 식으로 기억나나요? 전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거의 다 됐어요. 모양도 다 잡혔습니다. 그럼 이제 손을 그려줄게요. 여기다가 직선을 그려주고 갈고리 모양으로 꺾어줍니다. 네, 이쯤에서 다시 꺾어주고 또 꺾고, 네, 또 꺾어요. 네, 좀 옅네요. 다시 진하게 손을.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손 부분을 확대했습니다.
음, 손 부분을 다 그렸으면, 어! 비하인드가 공개되었네요. 네, 알겠어요. 비하인드 공개됐어요. 방금 봤죠? 옆에 또 그 그림 있는 거? 알겠어요. 알려드릴게요. 이거 옆에다가 먼저 그림 그려놓고 그거 그냥 따라, 따라 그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엄지 그려주고 여주개 이렇게 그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그러면 여기 소매 부분에 무늬를 그려줘야겠죠? 무늬도 저, 무늬는 저도 막 그렸습니다. 그냥 이 화질이 좀 안 좋아갖고 사진 얘기하는 겁니다. 뭔가 솟아오르듯이 막 그려주면 돼요. 음, 밑에도 솟아오르듯이 막 그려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부분도 음, 이 망토 부분에도 이렇게 막 솟아오르는 듯 느낌에 그냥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소매도 얘도 막 그냥 솟아오르는 듯이 그려주면 됩니다. 아, 이건 솟아 내려가는 거겠죠? 내려가는 거니까.
제 얼굴도 그려줍니다. 제 눈을 잘 못 그려갖고 그냥 눈 쪽은 그냥 그림자로 할게요. 원래 그림자예요, 좀. 여기다가 코를 하나 그려주고 좀 웃는 듯한 얘를 그냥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패턴 문양들을 그려주고 선, 선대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손에도 그렇게 그려주고 다른 손에도 이렇게 그려주면 진우 데몬 퍼플 완성! 저는 이제 최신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그림, 어, 뽑히는 대로 달라지긴 하겠지만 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잘 눌러주세요.